이 로봇은 강아지고요. 이 로봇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여기 모터에서 여기 잘 자세히 보시면 여기 원통형 기어가 보이는데 이걸 원기어라고 해서 이거를 굴려서 이게 돌아가서 이 크라운 기어를 돌려 밑에 있는 이 기어를 돌리면 이제 갈림길이 나오죠.
음, 음,
일단 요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쪽으로 가면 이 모터가 아니, 이 기어가 이 기어를 돌리고 이 기어 이 기어가 이 기어를 돌려서 이 기어가 돌아가게 되면 입이 움직입니다.
음.
그리고 그 어떻게 접었다 폈다 하면 그 여기 이거는 원래 손잡이인데 그 한번 음 여기도 그런 구조가 살짝 있는데 요건 요거와 요거는 그 운동 에너지를 뭐였더라? 뭐였더라?
위치 에너지?
어, 위치 에너지로 바꿔서 그 움직이게 해주는 거고요. 그리고 아까 갈림길에서 이쪽으로 가보면 이, 이 기어가 이거를 돌려서 이거는 이 고무줄을 돌려서 이 작은 노란색 있죠? 이걸 돌려서 이 손잡이를 돌려서 꼬리를 움직이게 합니다.
음. 눈은요?
눈은 눈은 보면 여기 아까 전에 여기 두 길이 있었죠?
음,
그러면 이번에는 이쪽으로 가면 이 크라운 기어가 나오는데 이 크라운 기어가 이 축을 돌리면서
음, 음.
이걸 돌리게 되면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아서 지금은 길게 해놔서 눈이 올라와 있는 거고 짧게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. 짧게 하면 이렇게 내려가요. 이제 아시겠죠?
음, 전체적으로 다 보여주세요. 작동.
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그 제가 좀 업그레이드 시켜둔 게 있는데 이빨에 뼈다구를 꽂을 수 있어요. 뼈다구.
근데 그거 완벽하게 끼우는 게 아니라.